우리나라 애들은 공매도를 주로 어디 많이 하냐면은, 궁금하신 분. 자, 공매도를 주로 많이 우리나라 애들이, 기관 애들이 많이 하는 쪽은 어딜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기관 애들이 많이 하는 공매도 쪽은 어딜까?
제로애니 님이 대형주.
음, 자, 한번 여러분들 한번 얘기해봐. 공매도 많이 하는 쪽이 어딘가? 대형주는 대형주인데, 응? 어딜 많이 하는지 알아? 여러분들? 공매도를? 어? 족밥들이야. 어?
제로애니 님이 바이오.
우리나라 기업들은, 기관들은 진짜 족밥이야. 어, 모든 공매도의 구십오 퍼센트는 외국인들이에요. 어, 구십오 퍼센트가. 나머지 오 퍼센트가 기관이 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족밥들이야. 어? 우리나라 기관들 얼마나 병신들이야. 어? 누가 다 하냐? 공매도? 구십 퍼센트가 누구냐? 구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영국 애들이야. 그 영국 애들 자금이 누구요? 미국하고 영국하고 같은 한 돈, 같은 돈인 거 알죠, 여러분들? 응? 옛날에 경제에 관련된 영화들 보면은 영국 애들하고 미국 애들하고 금융가 애들이 미팅 같이 갔잖아. 어? 한 놈이라고. 미국하고 영국. 어, 보이는 게, 겉으로 보이는 거는 영국이지만 안에 들어가 보면 미국 애들 돈이라고. 공매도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량이 영국이야. 어? 근데 우리나라 그 오 퍼센트가 어디 공매도 치는지 알아? 정말도 족밥들이야 진짜. 어? 뭐 여러분이 생각하기에는 음, 뭐 중대형주라고, 대, 아주 대형주는 아니야. 어? 어. 코스닥 종목을 많이 해. 코스닥 중에서 조금 우량주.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뭐, 어, 하이닉스 이런 거 못해. 다 외국인이야. 싹. 누구? 영국이야, 영국.